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허락하시고 또 우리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이 한 해도 새롭게 살아가게 하심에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특별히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어머니의 장례를 치르고 또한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을, 특별히 어머니를 떠나보낸 그 슬픔을 누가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과 유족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사람이 위로할 수 없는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천국 소망을 바라보게 하셔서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세우신 그 담임 목사님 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자녀의 아픔을 통하여 또한 깊이의 축복을 지나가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이 깊이의 축복을 잘 지나감을 통하여 특별히 아픈 성도들의 마음을 더 이해하게 하시고 상처 입, 상처받은 치유자로서, 상처 입은 치유자로서 다른 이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더욱 예수님의 마음으로 긍휼히 돌아볼 수 있는 참된 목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육신적으로 또 영적으로 아픈 이들이 많습니다. 주의 자녀들을 주께서 돌아보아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픈 이들에게 찾아가시고 위로하시고 고치셨던 것처럼 하나님 이 시간 찾아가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고쳐주셔서 참된 그 주님을 만나는 기쁨이 저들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가 또한 말씀을 들으러 나왔습니다. 하나님, 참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생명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하나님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복까지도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이십팔 장 구 절까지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이십팔 장 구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십 쪽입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이십팔 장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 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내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이까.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헬스 트레이너들을 보시면 하루 세끼 정해진 식단만 철저하게 고수합니다. 지독하리만큼 철저한 식단과 또 정해진 운동을 합니다. 그 루틴을 깨면 몸이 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힘들어도 근육이 찢어지는 그런 고통이 있어도 최선을 다해 자신이 지키는 그 기준을 지키고 살아갑니다. 이처럼 세상의 사람들도 자신의 정해진 기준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할까요? 오늘 그것을 본문을 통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첫째로 위기의 순간에 인간적인 방법 대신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앞서 이십칠 장 전반부에 리브가는 야곱이 축복받기 위해 꾀를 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결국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 결과 에서의 분노를 사게 되는데요. 에서는 아버지가 죽게 되면 동생 야곱을 죽이리라고 이를 갈게 됩니다. 리브가는 이런 에서가 분노하는 말을 듣고는 이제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동생인 야곱을 죽이려는 모습에 어머니 리브가는 또다시 다른 꾀를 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야곱을 자신의 오빠인 라반에게로 보내는 것이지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남편 이삭을 잘 설득해야만 합니다. 그 논리가 무엇입니까? 사십육 절에 나오는 것처럼 아들 야곱이 가나안 사람들과 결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자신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강하게 얘기하는데요. 어, 두 번이나 삶, 자신의 삶과 관련하여 얘기합니다. 첫째로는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자신의 삶이 싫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 또 동일하게 반복하는데요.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으면 자신의 삶에 무슨 재미가 있겠노라고 다시 강조합니다. 결국 이 말은 이방인 며느리를 보기 싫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에서로 인해 충분히 고통받아 봤기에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같이 예배드리러 가자 하면 여행 가야 돼요. 절에 가야 돼요. 그렇게 하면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신앙이 통하지 않기에 참으로 고통스러운 나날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점을 강하게 부각시키며 지금 남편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물론 신앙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속사정을 들여다보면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살리기 위해 인간적인 방법으로 제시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남편 이삭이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인간적인 방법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야곱이 떠난 그 순간 이후부터 다시는 야곱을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이라고만 생각했지만 그 며칠이 수십 년이 되었고 그 이별이 마지막 이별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인간적인 방법은 당장에 좋아 보입니다. 그러나 그 끝이 좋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자신의 방법을 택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야곱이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 억지로 만들어낸 또한 비틀어낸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체적인 계획 가운데 인간적인 방법이 들어가 있기에 결국 모두가 상처가 되는 그런 방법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적인 방법은 당장에는 성공적으로 보일 수 있으나 나중에는 실패와 아픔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성도님들, 이러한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저도 이러한 인간적인 방법을 쓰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군대에 있을 때인데요. 아마 일병 때쯤으로 생각됩니다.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휴가입니다. 저희 때는 포상 휴가 대신에 상벌점 제도로 한 것이 도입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상점을 가장 많이 받은 사람 일 등이 삼 박 사 일 휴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최선을 다해 모두가 상점을 받으려고 애쓰지 않았겠습니까?
보통 평균 이십 점 이상이면 수월하게 일 등을 해서 삼 박 사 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종 결산하기 이틀 전 제 점수는 십이 점이었습니다. 얼마나 애가 탔겠습니까? 조금만 더 모으면 일 등을 할 수 있는데 점수가 많이 모자라기 때문에 많이 애가 탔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런 제 모습을 지켜보던 동기가 많이 안타까웠는지 제게 어, 근사한 제안을 했습니다. 바로 자기가 모아놓은 상점이 꽤 많이 있는데 자기 이름을 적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상점 종이에 제 이름 석자만 적으면 된다고, 그렇게 달콤한 유혹이 시작되었습니다. 이틀 동안 얼마나 고민이 많이 되었겠습니까? 이름 석자만 바꾸면, 그 빈 여백에 제 이름 석자만 적으면 휴가 삼 박 사 일을 다녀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제안을 해도 사탄아 물러가라 해야 제 체면이 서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네, 거절했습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안 되지. 그렇게 혼자 다짐하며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그 거절한 날 밤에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새벽이 되자 계속해서 제 안에 두 마음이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 마음은 아, 정직해야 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의 말을 지켜야 돼. 나의 신앙을 지켜야 돼. 하는 그 마음과, 아니야, 그냥 이름 석자만 주면 되지. 또 내가 도와주면 되잖아. 서로 돕고 사는 인생이 얼마나 귀한 인생이야 하며 그 마음이 계속해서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그 다음날 아침 종이를 받아들고 화장실에서 한참을 붙든 채 그렇게 떨며 제 이름 석자를 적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 빈칸에 제 이름을 적어내자 상점이 한 이십팔 점 정도 되었습니다. 평균을 훨씬 웃도는 점수이죠. 그렇기에 휴가 일 등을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포상을 발표하는 그 명단 일 등 자리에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일 등은 다른 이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십 점 이상이면 평균 일 등을 하게 되는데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와 똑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한 명에게 받았지만 그 친구는 네 명에게 받았습니다. 마치 야곱 위에 라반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보니 결국 저는 정직함도 잃었고 삼 박 사 일 휴가도 얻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정직하지 못하게 인간적인 방법을 선택했을 때는 실패와 쓰라린 상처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말년 때 정직하게 하나님 방법대로 하자 그때는 낮은 점수 십오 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삼 박 사 일 휴가를 마지막으로 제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어려워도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할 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려울수록 위기의 순간일수록 하나님 방법을 붙잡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어려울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정도로 걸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인간적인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그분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응답을 맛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 아내 리브가의 말을 들은 이삭이 아들 야곱을 불러 말합니다. 가나안 사람의 딸과 결혼하지 말고 밧단 아람으로 가라. 가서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라고 말입니다. 이제 한순간에 야곱은 집을 떠나야 합니다. 기쁘게 떠나는 것이 아니라 사십삼 절에서 어머니 리브가가 말한 것처럼 도망가야 합니다. 한순간에 형의 위협으로부터 살아남아야 합니다. 어떻습니까? 사람의 눈으로 볼 때 참 가련하고 불쌍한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믿음의 눈을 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처음 나옵니다. 바로 구십구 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이를 낳을 수 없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낳은 아들이 바로 자신의 아버지인 이삭입니다. 그 얘기를 야곱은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없으셨다면 야곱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아버지 이삭도 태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아버지 이삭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자신에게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떠하신 분입니까? 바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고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십니다. 자신의 할아버지에게 주신 복을 동일하게 주셔서 이제 내가 거하는 땅을 모두 약속으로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현실의 눈을 보면 도망자 신세입니다. 그것도 혈육인 형에게서 도망쳐야 하는 참 막장 드라마와 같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믿음을 눈을 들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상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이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눈앞의 상황이 아니라 영적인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 누가 함께 하십니까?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이를 낳을 수 없는데 낳게 하신 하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그 역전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이것이 야곱에게만 주신 복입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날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과 함께 동행함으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복을 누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 충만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믿음의 눈을 뜨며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육 절입니다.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야곱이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고 라반에게서 떠나는 것을 에서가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보다의 원문의 뜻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면밀히 관찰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야곱이 복을 받고 갔네가 아니라 이제 에서가 분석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곰곰이 자신이 무엇이 다른가 이렇게 생각해 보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팔 절에 나옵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뜻대로 결혼한 것이 부모를 슬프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서가 자신의 잘못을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행동이 참 안타깝습니다. 구 절입니다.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에서는 가나안 사람이 아닌 아브라함의 아들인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딸을 얻습니다. 가나안 사람이 아니기에 틀린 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스마엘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아브라함의 후처 하갈의 아들이지 않습니까? 멀리 쫓아내었던 아들입니다. 굳이 연락하고 싶지 않은 이복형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에게 찾아가서 딸을 얻어왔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나름 자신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서 한 행동인데 말입니다. 그런데 이 중심을 자신이 들여다보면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인지 볼 수 있습니다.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입니까? 바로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 중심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부모조차 기쁘게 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만약 에서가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했다면 그는 가나안 민족과 결혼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팥죽 한 그릇에 자신의 장자권을 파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기준은 늘 뼛속 깊이까지 자기 자신이었습니다. 어디도 하나님이 계실 곳은 없었습니다. 유행가의 가사처럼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하나님이 거하실 곳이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어떠합니까? 요즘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 살고 계십니까? 썩어 없어질 사람입니까? 아니면 영원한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하루 누구를 기쁘게 하기 위해 살겠습니까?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일 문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의 제일되고 가장 높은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의 제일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으로 영원히 충만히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 대요리 문답의 일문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으로 충만하여 즐거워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로 위기의 순간 인간적인 방법 대신 하나님의 방법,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인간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방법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옳으신 하나님께서 그분의 방법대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둘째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동행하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상황을 넘어 일하시는 하나님, 엘샤다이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말, 맛볼 수 있도록 우리의 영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항상 좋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그것이 사람의 제일된 목적입니다. 우리를 지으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